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오늘 일요일 밤 현재 시간 열 시 삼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그 NGO 프레스라고 하는 인터넷 매체가 있는데요. 여기에 이용진 논설위원께서 쓴 칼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요. 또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이제 내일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당 대표가 영수회담을 갖게 되는데 초미의 관심사 아니겠습니까? 이런 내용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용진 칼럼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글 제목은요, 윤석열 대통령의 결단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입니다. 이제 대통령께서 결단할 시간입니다. Time to make a decision입니다. 문재인, 이재명, 조국을 즉시 수사, 구속해야 할 시간입니다. 다른 이유를 댈 시간도 상황도 아닙니다. 상황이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대통령께서 주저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국민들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대통령으로 부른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모르시는가요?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국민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니 솔직히 사월 십일 총선에서 집권 여당이 패배한 것입니다. 글쎄요, 집권 여당이 패배했다. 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발표에 의하면 당연히 패배했지요. 그러나, 그러나 아마 제대로 부정선거를 하지 않았으면 과반수 이상을 얻었다고 저도 확신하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이 이렇게까지 참담하게 패배한 역사가 없었습니다. 어쩌다 이렇게까지 패배해야 했는가에 대해서 심각한 분석과 성찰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한 얘기죠. 그러나 그런 분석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국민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이나 이십이 대 국회 당선된 자들이 무슨 짓을 할 것인지 불을 보듯 뻔한 일 아닙니까?
그렇다면 알고도 당할 것입니까? 옛말에 한식에 죽으나 청명에 죽으나 무슨 차이가 있는 것인가 하고 반문합니다. 민주당과 이재명이 하는 짓을 보십시오. 대통령을 조롱하고 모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핵, 특검 등으로 겁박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칠십 평생 처음 보는 무능한 대통령이라고 윤 대통령을 조롱까지 했습니다. 정말 단군 이래 가장 무능한 문재인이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있나 있습니까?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노동개혁, 교육개혁, 연금개혁, 거기다 하나 더 플러스해서 의료개혁을 추진 중에 있는 것이죠. 뭐 일부는 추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러한 노동, 연금, 교육, 의료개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습니다. 당연히 개혁을 해야 됩니다. 그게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남는 기간 삼 년 동안에 이 개혁을 완수하면 국민들로부터 인기를 얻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 크나큰 성과가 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현재까지 잘하고 계신다고 보는데요. 지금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여론조사위원회가 있잖아요. 그거 믿을 수 없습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요, 야당에서는 대통령 지지도를 이십 퍼센트 이하 십 퍼센트까지 다운시켜가지고 탄핵시키겠다는 그런 전략 아닙니까? 이 대통령께서도 이런 전략의 전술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될 것입니다. 국민들이 분노하는 것은 왜 이러한 겁박, 조롱, 모욕을 당하고 있어야 하는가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통치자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사십팔 점 오육 퍼센트의 유권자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습니다. 이제 대통령의 페이스를 유지해야 합니다. 한번 밀리면 계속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좌파들의 속성을 모르십니까? 사과하면 약하게 보여 그때부터 당하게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전철을 밟으시려고 그러십니까?
탄핵을 당한 대통령은 한 분으로 족합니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그때는 몰라서 당황해서 당했습니다. 이제는 학습 효과도 있습니다. 촛불이 나오면 횃불이 타오를 것입니다. 한번 도망가면 계속 도망가게 됩니다. 이젠 말씀만 하지 마시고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과 똑같습니다. 연설하신 내용을 실천하셔야 합니다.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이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윤 대통령께서는 대한민국 정치에 빚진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당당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먼저 문재인을 구속 수사해야 합니다. 탈원전 결정은 직권 남용 아닙니까? 김정은에게 건넨 유에스비의 내용물의 여적죄 의혹, 그리고 울산시장의 부정선거 개입 의혹, 서해 공무원 피살 방치, 귀순한 북한 어부 강제 북송, 원전 일 호기 경제성 조작 의혹 등 범죄 의혹이 차고도 넘칩니다. 통치행위니 정무적 판단 등의 헛소리를 하는 자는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대통령께서는 문재인에게 빚진 것이 없을 것입니다. 검찰총장 발탁은 문재인의 필요에 의해서 한 것입니다. 대통령 되신 것은 국민들이 선출한 것입니다. 문재인에게 약점으로 잡힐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당하게 문재인을 수사하고 구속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일이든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영원히 불행으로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조국이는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수사하여 구속하도록 관계 부처에 지시하십시오. 직권 남용이 두려워서 말씀을 못하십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국무회의에서 안건으로 상정하십시오.
범법 행위자들은 신속하게 사법처리하라고 지시할 수 있습니다. 내각에 지시하는 것은 대통령의 당연한 직무 수행입니다. 그리고 부정선거나 선거관리 부실에 대해서 말씀하셔야 합니다. 국민들의 원만과, 원, 원망과 의혹 제기가 저렇게 하늘을 찌르는데 관계 당국이나 대통령께서 말씀하지 않으시면 국민들은 배신감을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다수당으로 일방 제정하는 악법에 대해서는 거부권을 반드시 행사하셔야 합니다. 민주당이 일부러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를 유도하기 위해서 온갖 법들을 제정할 것입니다. 아마도 이제 이십이 대 국회가 말이죠, 오월 삼십일 날 열리게 되면은 각종 악법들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제가 그거는 분명하게 조사해서 누가 대표 발의했으며 공동 발의한 사람들 해서 제가 엄격하게 제가 논평을 하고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를 빌미로 독선적인 대통령이라고 선전 선동할 것입니다. 그러면 국민들에게 직접 설명하십시오. 거부권을 행사하는 이유를 반드시 국민들에게 소상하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부권 때문에 탄핵을 당할 수도 있다고 국민들에게 말씀을 하셔야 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통령을 지키기 위한 고심 어린 충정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례의 무례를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정치를 시작하면서 가지신 초기의 신념을 잊지 마시고 국민을 바라보며 당당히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결단을 해야 할 시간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이 이용진 논설위원과 어제 통화가 안 됐는데 오늘 아침에 통화를 했습니다. 제가 이용진 그 칼럼을 제 유튜브 방송에 소개하면서 좀 논평을 하겠다고 오늘 아침에 통화를 했는데요. 또 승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논설위원회 칼럼이 저에게도 마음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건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사일공 부정선거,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부정선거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대통령께 철저하게 수사를 해서 이 부정선거를 밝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전산 서버를 압수수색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문가를 투입해서 어떻게 이런 조작이 이루어졌으며 누구의 사주를 받았는가, 분명히 배후 세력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런 범죄 조직 집단이 견고하게 분명히 서 있습니다. 이 집단들을 무력화시켜서 다음부터는 이런 부정선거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 이 부정선거로 당선된 사람들이 말이죠. 내일 대통령실 이 층에 집, 집무실에 방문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재명 대표를 모시고 말이죠. 에? 부정선거에서 내일 갈 분 세 분이 중 두 분은 낙선입니다. 그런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당선을 시켰습니다. 이런 자들이 에? 대통령 집무실에 간다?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화가 납니다, 여러분. 내일 말이죠. 어, 대통령과 제일 야당이 어, 이재명 대표가 이제 국정 현안 문제로 말이죠, 영수회담을 갖게 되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서 처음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이런 회담이 자주 있어가지고 그런 정치 문제의 그런 갈등 해결이 잘 됐으면 정부가 원활하게 돌아갈 텐데 좀 늦은 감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내일 그 대통령실과 야당 대표가 어떤 조율 없이 말이죠. 뭐 한 시간 정도 어, 차 담화를 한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여야 간에는 기싸움이 아, 상당히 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에, 내일 이제 참석자는 뭐 대통령과 어, 야당 이재명 대표, 그리고 이제 비서실장 누굽니까? 정진석, 정무수석 홍철호, 홍보수석 이도윤, 그리고 어, 민주당 이재명 대표, 그리고 천준호 비서실장, 진성준 씨가 이번에 이제 당선되면 삼선인데요. 정책위원, 정책 그 위장의 위원회 의장을 맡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성준 수석 대변인, 네.
원래는 부정선거로 사실은 떨어진 겁니다. 진성준 씨도 떨어지고 원래는 박선준 씨도 그 이혜훈한테 떨어진 거 아니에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당선시킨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마 이런 그 비서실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제외하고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가 단독으로 뭐 또 회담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말이죠. 민생회복지원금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지급하자고 말이죠. 대통령에게 아마 강하게 밀어붙이지 않을까, 이런 강하게 요구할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민주당에서 특검을 좀 수용해달라 뭐 이런 얘기도 대통령에게 강하게 또 주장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경제가 어려우니까 민생 법안을 발의하게 되면 대통령께서는 좀 거부권 행사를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부탁할 수도 있는데, 그 민생 법안이 진정한 국민을 위한 법안이냐, 어떤 제재를 하기 위한 법안이냐, 사회주의로 가는 그런 법안이냐, 전체주의로 가는 법안이냐, 제가 철저하게 조사를 해 보겠습니다. 뭐 당연히 국민의힘에서는 말이죠. 뭐 채상병 특검 법안 발의하면 말이죠. 그런 어, 쟁점들이 있다면 당연히 국민의힘에서는 그런 법안을, 아, 그런 특검법을 차단해야 할 겁니다. 이제 이십일 대 끝나고 뭐 이십이 대에서 하던 아, 이런 참으로 어, 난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가 원만하게 회의가 잘 돼서 진정 국익을, 대통령 물론 뭐 야당 이재명 대표도 말이죠. 정말 진정으로 국민을 위하고 국익을 위하는 좋은 그런 어, 대화 창구가 열리기를 기대해 보면서 이 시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